자, 지금부터는 그 두 번째로 HTML의 기본 태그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기본 태그들이라고 <clears throat> 얘기하는 것이 그 body라는 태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뒤로 보시면 뭐 영역 구분 태그들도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 태그, 그 다음에 목록 태그, 그리고 이미지, 사운드, 링크 태그, 테이블 관련 태그, 페이지 분할, 뭐 외부 페이지 포함 태그, 뭐 폼 구성 태그, 뭐 그리고 이제 씨에스에스로 넘어가는데, 어, 기본적으로 HTML에 존재하고 있는 태그들은 여러분들께서 익히고 계셔야지만 그 어느 정도 웹페이지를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실제 HTML 태그 정도는 디자이너의 힘을 빌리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그러니까 개발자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 나중에는 씨에스에스가 작성되더라도 씨에스에스까지도 우리 개발자들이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만 웹 프로그래밍을 할 때 서로 협업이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태그라는 것에 대해서 물론 HTML을 다 알고 계신 분들도 물론 많습니다. 많기는 하지만 일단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만약에 아무것도 모르고 웹 프로그래밍에 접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HTML도 하나씩 하나씩 짚고 넘어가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듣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훨씬 그 웹 그 디자인을 하신 분들은, 웹 디자인 하신 분들이 웹 프로그램으로 전향하신 분들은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부분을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기에 지금 제가 태그를 적고 밑에 속성을 적었는데요. 속성을 적어둔 거는 우리가 사용할 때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적어둔 것 뿐이고 여기에 없는 속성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웹페이지에서 구글링을 하시든지 그 내용을 찾아보시면 body라는 태그의 HTML body라는 것의 속성 뭐 이러한 식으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 이거 이외의 속성들, 그리고 이벤트를 주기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뭐 속성 값들, 이러한 부분들도 다양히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 있는 것을 모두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자, 일단 그 부분은 확실히 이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태그의 기본 형식과 약식 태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태그의 기본 형식은 태그명을 먼저 적습니다. 태그명을 적고 한 칸 띄우고 속성하고 값을 매핑을 시킵니다. 이러한 식으로 여러 개의 속성들을 이 안에다가 계속적으로 적을 수 있고요. 이러한 태그들은 그 내용부에 컨텐츠 영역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태그들, 자식 태그들을 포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구성되는 것이 바로 태그의 형식이고요. 이 태그명을 정할 때는 그 우리 자바의 변수명 정하듯이 그러한 네이밍 규칙들이 있습니다. 자바 변수하고는 조금 다른 규칙이긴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자바의 규칙대로만 그냥 여러분들께서 작성을 하신다면 크게 틀리지 않게 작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차이점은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뭐 대소문자를 구별하지 않는다는 것도 하나의 차이점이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이러한 태그명에서 제가 앞에서 그 뭐지 내용부를 가지지 않는, 다시 말하면 시작 태그만 존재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었죠. 그렇게 시작 태그만 존재할 경우에는 마지막에 XML 규칙에 맞도록 슬래시 꺽쇠와 같이 이러한 표식을 해주시는 것이 나중에 엑스엠엘을 학습하실 때도 이제 습관적으로 좋다는 거. 에이치티엠엘에서는 굳이 뭐 이 표시를 하지 않더라도 그 다 인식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닫는 표식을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가장 그 첫 번째로 보는 거는 물론 헤드 태그이긴 하지만 헤드는 설정 정보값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표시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설정할 일보다는 웹 디자이너들이 대부분 어떠한 그 형태라든지 표현 방식에 따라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body 태그부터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자, body 태그는 에이치티엠엘의 페이지 내용부 영역 범위를 지정하는 태그입니다. 자, 이 태그의 속성 값으로 자주 사용하는 것이 백그라운드. 어, 우리 보통 뭐 웹사이트 돌아다니다 보면 뒤에 배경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거 있죠. 그래서 백그라운드를 속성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혹은 그냥 색상만 변경시켜서 비지 컬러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 아, 요거 두 가지가 이제 배경에 관련된 것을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body라는 태그 안에 적히는 모든 글자의 색상, 그래서 텍스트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그 색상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어, 링크라고 하게 되면 그 body 태그 내에 존재하는 링크의 색상을 이제 그 지정을 해줄 수 있고요. vlink는 그 visit link라고 해서 방문했던 링크색, 그 다음에 alink는 그, 그 뭐지, 우리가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에 색상을 지정하는 겁니다. 뭐 여하튼 여기에 지금 body라는 것에서는 전체의 그 컨텐츠 영역에 대한 어떤 속성을 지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색을 지정하는 이러한 형태의 속성들이 많죠. 그러니까 일단 색상에 대한 코드, 색상이나 색상에 대한 코드라는 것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색상 코드는 여러분들께서 자바의 지유아이 파트에서 배우신 색상의 조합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지비라는 개념을 사용하는데요. Red, green, blue죠. 알지비라는 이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보통 기호를 만들 때 샵이라는 기호를 먼저 적고 십육 진수 두 자리, red, green, blue가 각각 영에서 이백오십오 사이의 숫자를 지정하기 때문에 십육 진수 두 자리만 있으면 각 색상을 가장 낮은 그 농도에서부터 가장 짙은 농도까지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십육 진수 총 여섯 자리가 첫 번째 두 자리가 red 색상, 두 번째 두 자리가 green 색상, 마지막 두 자리가 blue 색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색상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에 대한 참조값은 뭐 윈도우, 윈도우를 쓰신다라면 윈도우 배경화면에 색상환 같은 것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색상 뭐 구분표 같은 곳에 보면 십육 진수로 표현되어 있는 색상이 많으니까 그걸 이용해 보셔도 되고 아무 숫자나 대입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예제를 통해서 한번 body라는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예제가 되겠죠. 자, 일단 열려있는 것은 모두 닫고, 어이고, web content 영역에서 HTML 페이지를 작성하겠습니다. round underbar 공삼 underbar 공삼 점 에이치티엠. 뭐 저는 저 이렇게 탭키 같은 것을 잘 사용은 안 하는데요. 그 직접적으로 그냥 제가 쓰고 싶은, 아, 방금 전에 기초적으로 나와 있는 그 화면에서 그대로 body 부분 내에서만 영역을 표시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습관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는 것이 나중에 태그가 중첩되는 오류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색상을 한번 <clears throat> 색상, 아, 그 속성 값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bg color <clears throat> 색상을 뭐 블랙이라고 할까요? 색상을 직접 표현하는 글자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 제가 십육 진수를 사용해도 된다 그랬죠. 일단은 그 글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트라고 해서 안녕하세요 라고 적게 되면 지금 서버는 돌아가고 있는 상태죠. 그냥 그대로 두시고 여기만 변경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경 색상이 어떻게 나왔냐면 배경 색상은 검은 색상에 글자는 흰 색상이 나왔네요. 자, 여기에서 조금 더 변경을 시켜 볼까요? 여기에 에, 조금 전에 링크, 링크라는 것이 있었네요. 링크 색상은 블루. 링크는 원래 블루긴 한데 뭐 블루로 해두죠. 그래서 링크 A라고 하면 링크가 되죠. 일단 위치 이동은 없고 A라는 태그에 대해서는 지금 모르실 겁니다. 얘는 얘는 링크를 만드는 태그예요 라고만 적어놓고 뒤에서 배우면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해보시면 얘는 링크를 만드는 태그예요. 뭐 눌러봤자 아무런 변화 없습니다. 자, 눌렀을 때 색상이 이렇게 바뀌는데 눌렀을 때의 색상 같은 것도 변경을 시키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속성값 같은 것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뭐 이러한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body 태그의 속성들, 그리고 body 태그라는 것은 컨텐츠 전체를 이제 관리하는 본문 태그, 내용, 내용부 영역 범위를 지정하는 태그다 라는 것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시면 이러한 에이치티엠엘에서 주석 처리부터 먼저 설명을 했는데요. 일단 그 HTML 내, 내부에서 화면에 나타나야 될 것과 나타나지 않아야 될 것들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주석 처리는 다음과 같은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해볼까요? 자, 여기에 간단히 주석 처리를 만들겠습니다. 주석 처리와 주석 처리 사이에서는 제가 한 줄 개행을 넣을게요. 그래서 여기 주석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었는데도 사실 화면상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겁니다. 해볼까요? 띄워쓰기만 띄워, 띄워지겠죠? 지금 여기에 띄워쓰기 되어 있는 요 영역상에 지금 주석 처리가 들어가 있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자, 그럼 여기 소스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하면 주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글자가 떠 있는데 실제 화면에서는 아무것도 표시가 되지 않죠. 바로 이러한 식으로 컨텐츠 영역상에서 아무런 것도 어, 어떤 설명을 달기는 달되 이것이 화면에 표시되지 않, 않고자 할 때 우리 보통 주석 처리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주석될 내용물을 처리할 때는 다음과 같은 기호를 사용해서 주석 처리를 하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영역 구분 태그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우선 한 칸 띄워쓰기가 제가 앞서서 특징을 설명할 때 띄워쓰기가 인식되지 않는다 그랬죠. 그때 사용하는 built-in entity라는 예약어가 있습니다. 아, built-in entity는 이미 만들어진 entity라고 해서 예약된 특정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built-in entity는 ampersand와 세미콜론 사이에다가 기재를 하는 건데요. 뭐 지금 제가 엔비에스피라고 하면 스페이스바를 얘기하는, 그러니까 그 빈 공백을 얘기하는 예약어고요. 이거 말고 에이엠피라고 하면 ampersand 기호 아시죠? 그래서 이 요 앞에 있는 요, 요 기호, 이 기호를 나타낼 때는 그 ampersand amp 세미콜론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꺽쇠를 표시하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여기에 greater than 지티 혹은 less than 엘티 뭐 이러한 식으로 뭐, 뭐, 뭐죠? 그 기호를 사용해서 여러분들께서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built-in entity입니다. 그래서 엑스엠엘에서 이제 나중에 공부하시게 될 텐데 여하튼 요 사이에다가 예약할 단어를 기재하고 한 칸 띄움을 표현하는 것이 어, 엔비에스피다 라는 겁니다. 비알은 지금까지 제가 몇 번 사용해 봤죠. BR 태그는 한 줄 개행을 표현하는 태그입니다. 그래서 엔터키를 아무리 쳐도 실제로 인식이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그 BR 태그를 사용하면 계속 개행이 일어납니다. 일단 이거 두 가지만 한번 적용을 지금 예제에다가 그대로 적용시켜 볼까요? 자, 우선 BR 태그 대신에 여기에 그냥 엔터키만 쳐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요거 아래에다가 일단 여기는 일단 몇 칸 띄우고요. 아, 몇 줄 개행시키고 자, 몇 줄 개행시킨 다음에 어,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글자를 적었는데 지금 엔터, 엔터, 엔터를 쳤죠? 그리고 여기 띄워쓰기를 좀 많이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하고도 띄워쓰기 쫙 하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띄워쓰기라는 부분과 여기에, 여기에서 일로 엔터키 했는 부분이 인식이 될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보시면 제가 아까 여기 띄어쓰기 여러 칸 했는데 지금 한 칸밖에 안 띄어써 있고, 여기도 여러 칸 했는데 한 칸밖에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엔터키를 쳤었고 여기도 엔터키를 쳤었죠. 근데 인식이 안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식으로 HTML의 웹페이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 코딩, 이제 코드상에서의 그 white character라 그러죠. 이러한 어떤 그 행위 문자에 대해서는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예약어가 바로 이렇게 띄웠을 때 여러 칸을 띄우고 싶다. 엠비에스피 스페이스를 내가 띄워 쓰고 싶은 만큼 사실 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 여기도. 자, 이러한 식으로 띄워쓰기의 개수만큼 저런 표시를 주셔야 되고요. 한 줄씩 개행을 시키고 싶다라면 비알이라는 태그를 사용을 하셔야 되겠죠. 해서 얘를 refresh 해보시면 지금 이제 띄워쓰기가 한 칸이 아니라 여러 칸으로 띄워쓰져 있고 엔터키도 정상적으로 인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데 여기에 제가 이제 예약어 중에 얘 말고도 만약에 여기에 꺽쇠와 같이 요렇게 꺽쇠 표시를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꺽쇠를 표시하니까 바로 얘를 태그인 줄 알고 태그로 인식해 버리죠. 이렇게 인식되면 안 되니까 어, ampersand greater than 다음에 ampersand less than 뭐 이러한 식의 예약어를 사용하셔서 표시를 하시게 되면, 어우, 실수했네요. greater than이 크다죠. less than, 얘가 greater than 해서 표시를 해서 나타내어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기호도 표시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식으로 그 컨텐츠 상에서 표시하기가 힘든 그러한 것들을 미리 예약어로 만들어 놓고 그 예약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것이 바로 built-in entity라는 부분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p 태그라는 부분도 있는데 p 태그는 그 문단을 문단을 나타낼 때 표현하는 태그입니다. align 속성을 통해서 문단 내부의 컨텐츠에 대한 위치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우리 보통 국어, 국어 시간에 국어책 배우실 때 서론, 본론, 결론 뭐 이런 식으로 나누잖아요. 그럴 때 p 태그를 사용합니다. p 태그도 여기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요거 밑에다가 또 좀 자, 개행을 시키고 아래쪽에다가 <clears throat> 음, P 여기는 서론 해서 주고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는 본론, 여기는 결론. 자, 이렇게 구성을 시켜서 나타내시게 되면 어떠한 결과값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보면 자, 문단이라는 것이 지금 한 줄 개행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문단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씨에스에스하고 결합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어, 각각의 영역에 대해서 하나의 블록처럼 이제 취급이 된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일단 이렇게 나눠 놓고 나서 제가 얼라인 속성으로 위치 값을 줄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서론은 좌측 정렬 그대로 놔두고 본론은 중앙 정렬, 결론은 우측 정렬, 이러한 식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얼라인이라는 속성을 통해서 음, 얘는 줄 필요 없죠. left니까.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은 우측 정렬 이라고 해서 설정을 내주시고 실행을 시켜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하나의 블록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있는 글자들은 모두 좌측 정렬로, 여기에 들어있는 글자들은 모두 중앙 정렬로, 여기에 들어있는 글자들은 전부 우측 정렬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p 태그라는 것이 문단을 표현하는 태그다 라는 정도 이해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다음 에이치 원에서 에이치 식스 태그까지는 헤드라인을 표현하는 태그인데요. 글꼴의 크기를 이제 크게 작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헤드라인을 표현하는 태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뭐 크게 중요한 태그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된다는 개념으로 지금 예시만 계속적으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한 세 줄 정도 띄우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작성을 할게요. 여기에 보시면 에이치 원 제일 큰 글씨체죠. 헤드라인 중에 어, 이것은 자, 복사를 해서 육 번까지 있어야 되니까 자, 지금 육 번, 아, 육, 아, 육 번까지의 태그만 현재 존재하고 있어요. 해서 만들어 주시게 되면 헤드라인체의 글씨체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이게 헤드라인 글씨체인데요. 점점점 작아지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 원에서부터 에이치 식스까지가 현재 지원되고 있고, 나중에 뒤에 씨에스에스에서는 그 폰트라는 태그, 그 태그를 사용해 갖고 그 내부에서 씨에스에스를 적용하든지 아니면 텍스트 그 자체의 그 씨에스에스 속성을 이용해 갖고 글씨체를 바꿔 주실 수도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그 영역 구분 태그 마지막으로는요, HR 태그라는 것인데 이거는 구분선을 표현하는 태그입니다. 구분선이라는 게 뭐냐면 그 가로로 선이 하나 쭉 그어지는, 그어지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이 HR 태그를 사용할 때는 속성으로 align, color, size, width, 그 다음에 no space 등을 사용해서 align은 위치 지정하는 거고요. 이 그, 그 HR 태그, 그러니까 구분선의 위치요. 두 번째, 어, 컬러는 색상, 사이즈는 크기, 그 다음 width는 폭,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no, no shape이라는 것은 그림자를 있게 할 건지 없게 할 건지 그러한 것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어, 마지막 여기 같은 예제에다가 같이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비알이라는 태그에서 각각을 각각에다가 여기서부터 그어줄까요? 자, 여기에 HR 태그를 사용을 해주시고요. HR 태그는 그냥 시작 태그만 존재하기 때문에 에이치알만 적으시면 되는데 끝나는 표시를 그냥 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했었죠. 어, 그리고 에이치알에 그냥 썼을 때보다는 이제 뭐 조금 전에 속성 중에 뭐가 있었죠? 아, align, 정렬. 정렬을 뭐 센터 정렬을 하겠다. 그 다음에 width 폭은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차지하도록 하겠다. 사이즈는 뭐 이 정도 하겠다. No shape은 뭐 no shape 같은 거는 그림자가 있는 게 좋겠죠. 해서 표현을 해주고요. 두 번째 거는 이거는 right 우측으로 정렬시키고 한 팔십 퍼센트 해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컬러 지정해 줄까요? 아, 아까 참 색상 지정할 때 위에 색상 지정할 때 십육 진수를 안 해봤죠? 십육 진수를 해보면 검은 색상 같은 경우에는 그 십육 진수가 red도, 그 red 색상도 사용 안 하고 blue 색상, 뭐 red, green 색상, blue 색상 다 사용 안 하면 그 검은색이죠. 그럼 흰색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삼, 그 빛의 삼원색 혼합은 흰색이죠. 그래서 전부 다 사용한 FF, FF, FF 이게 흰색이 되겠네요. Blue는 blue 색상만 칠하면 되니까 red, green, blue니까 영영영영 FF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도 red라는 색상을 사용하니까 red는 FF, red, green, blue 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뭐 색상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예전 GUI 파트에서 배우셨으니까 지금 부분에서는 여러분들께서 그냥 보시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표현을 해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자, 여기에 뭐 여기에 그 선이 하나 나타났고 얘는 그 뭐죠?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로 보이죠? 그리고 중앙 정렬이 되어 있고 얘는 붉은색으로 나타났고 우측 정렬이 되어 있죠. 우측 정렬이 되어 있고 팔십 퍼센트. 얘가 육십 퍼센트가 이 정중간에 차지했으니까 팔십 퍼센트면 여기에 이십 퍼센트 더 더한 거니까 이만큼 길이 맞겠죠. 해서 표시가 되어서 나타난 것이 여기의 내용입니다. 자, 계속 HTML 태그들 살펴볼게요.